물만 뿌리고 저렇게 하면 네네, 좀 누르시면 돼요. 어떤 거 하고 싶은지 골라봐요. 네, 해줄게요.
손 좋으세요. 어디 해드릴까요, 고객님? 여기 이렇게 해드릴게요.
네.
아, 손목?
네.
저희 한 것처럼. 어떠심?
좋아요.
오, 언니 역시 역시 언니 아니랄까봐. 척하면 척이구만. 기다릴게요.
장갑을 껴서 그런 거예요.
뭐야?
옷이 오늘 밤에
언니 자유를 못
예뻐요. 예뻐요. <laughs> 동생이에요.
동생이에요?
가자고? 가자.
뭘 가?
너무하네.
찍고 있는 거야?
어, 뜯어주세요.
아니 계란은 뭐 장갑으로 먹어야 되나?
장갑으로 먹으라고?
응.
장갑.
이 먹고 반하지 마라.
음.
헐, 맛있겠다.
쓰레기봉투 안 샀다.
일단 여기 하고 뭐 나중에 사지 뭐 어쩔 수 없지.
응.
일단 여기 다 담고 뭐. 맞지. 어차피 음식물은 안 나올 거잖아.
<laughs> 확신에 찬 말투구만. 아, 숨구가 생각보다 많네? 어떡하? 현란한 나의 손놀림.
아, 이 배치를 딱 이렇게 뭐지?
설마 소리가 여기서 나오는 거가?
맞아.
어, 뭐야? 어.
빠냐냐냐. 안녕.
눈에서 소리가 나온다고?
바보야.
노래 틀어주세요.
아, 소리 장난 아니네.
뭔 소리고?
이 살아있는 거 아이가? <laughs> 살아있다 이거.
블루투스를 연결할 준비가 되었습니다. 블루투스 연결이 완료되었습니다.
대박이다.
어, 너무 크다, 너무 크다.
귀여워.
옛날 그거 같다. 옛날 가수 막
어때? 예뻐.
살짝 자동응답 그런 거 같은데. <laughs> 아, 좋네.
아, 되게 예쁘다 근데.
10시 10분. 찍어, 찍어, 찍어.
아, 자동이야 이제?
찍어, 찍어. 찍어, 찍어, 찍어.
아, 자동이야 이제?
찍어, 찍어.
저녁.
살 때문에 먹지 못하는 이지 뭐.
아.
좀 미안한. 눈동자 커졌어, 언니. 언니 같네.
진짜?
뭐 보는 거야? 불빛이 있나?
줄 게 없다, 아가야.
근데 사람 안 무섭다.
나비야. <laughs> 항상 힘을 주고 걸어주세요, 혜림씨. <laughs> 힘드세요?
힘들어요. 정말 힘들어요. 안 찍을래.
아, 말.
<laughs> 안녕. 저는 이런 꼬라지로 화장 이름 만나러 온답니다. 우리 색 차이.
색 차이 지려버려요. 잘 목욕해요. 징징징.
예비역 대회 해주나? 근데 오늘은 별로 안 차갑다.
그러니까요.
뭐야, 진짜.
6시까지요.
또 뭐 있노?
아, 개웃겨.
아, 오늘 8시 마감이니?
네.
아, 저 7시 마감이고요.
7시.
8시까지 관람 가능하세요. 네, 그러니까 7시 전에 오셔야죠.
이거잉. 이거 이 다리 왜? 아, 존나 웃김. 아니. 아, 좀. 아, 이거 개웃김, 진짜. 아, 미치겠다.
와우. 우와, 신기해.
아, 씨. 치유의 숲.
곱창 뭐지? 자지구리 한번 먹으면 안 돼.
비 오는 날에.
매표 얘기만 들으니까 더 신선하지. 난 아까 얘기.
<laughs> 나를 몰란가? 못 알아본대. 못 알아본다. 못 알아본다.
21살이고.
오빠 닮은 거. 오빠 닮은 거.
곰돌이가.
오빠, 제가 이거 들면 뚜까리 좀 닫아주세요.
뚜껑 뚜껑 되겠네.
어머나.
아, 세 번 한다고?
내일도 먹어야 되고.
내일 또 먹어?
유지랑도 먹어야 돼.
여기 들어가면 돼.
그러니까 맞다. 그 뚜껑 열어야 돼.
어?
닮았네. 그럼 머리 쓰는 게라.
야, 어, 맞다.
진짜 진짜 있는 거가. 머리 쓰는
니 새끼 말 안 하는데, 새끼야. <laughs> 니 몰랐지?
오빠 이거 닦고 머리에 써야 돼.
끝이야?
야, 이거 많이 안 꼽힌다. 좀 더 꼽아라.
존댓말 쓰면 섭섭해한다고.
아, 귀엽다.
야, 아니. 있어봐.
작아서 안 돼요.
아니, 딱 하는데.
하나, 둘, 셋, 넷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정민이 생일 축하합니다.
조금 더 축하해요.
생일 축하합니다.
오케이. 다 찍었어?
네.
아, 우리 생일한테 언제를
나 진짜 쉽대.
김치.
언제를 계속 언제
V. 한번 해줘요.
중간중간
깨지.
귀엽다.
제대로 깨지.
오케이.
계속 그런 거.
빨리 V 해줘라. 이거 찍고 있다 이거.
V 해줘, V.
Hwadong-guri 유튜브 올라갈 수도 있다 이거.
아니, 얼굴 올려줘도 됩니까요?
멋있는 거예요.
그럼 연예인 된다고 이렇게
멋있는 거예요. 11월 12일 날 결혼했어요.